거지. 워낙 고구마 줄기 타 드시라고 타 먹은 거 그다음에 고구마 싹이 남으니까 골은 만들어놨지. 그래서 심었더니만
욕심이 강한 거지. 원래 고구마 줄거리 먹고 자라면 고구마 줄거리 먹어야지.
고구마 줄기 얼마 안 따드셔. 그 빨간 거 홍시 따줄게 여보. 근데 이거 단감은 홍시도 맛이 없어.
아, 쌩쌩한 거 하나 줘. 나는. 쌩쌩한 거 장갑은 지금 지금 따서 먹어야지. 나중에 그 홍시 맛없는 걸 왜 먹어? 아유.
그러니까 홍시 되면 단감은 맛이 없더라고.
그러니까 지금 따야 된다고. 오래 보관이 안 돼.
아, 그러니까 여기서 노란 거만 따먹으면 돼.
싸먹어 하던 많이 먹어라.
보관이 안 된다니까 장갑은.
내가 너희처럼 간도 못 먹이고 더 먹어.
그래가지고 감을 먹으려고 하면 홍시가 돼가지고 아이고.
홍시가 많이 됐네 여기.
당연히 되지.
야 이거 아니 지난주부터 따먹었어.
지금 늦은 거라니까.
맛있어. 그러니까 이렇게 홍시 되기 전에 따먹어야 돼 이렇게 하는 거.
아 이걸 갖다 보관하면 금방 홍시가 된다니까.
아니 단감 홍시 돼도 맛이 없어. 그냥 딱딱할 때 먹어야 돼.
아니 또 저기 바지에다 싹싹싹.
그러니까 딱딱할 때 먹어야 되는데 홍시가 되면 맛이 없으니까 너무 늦게 따지 말라는 얘기야 나는.
아니 그 따는 동안 커.
아 답답. 그게 욕심이라니까.
욕심은 작년에 그렇게 다 땄더니.
그러니까 다 홍시가 되더라니까 집에서 대놓고 먹으니까.